이어서 복지형 일자리 사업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복지형 일자리 사업을 통해 학교, 도서관, 우체국, 장애인 복지관 등 다양한 곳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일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문서 정리, 자료 복사, 자료 작성, 집계 등 사무 기록의 유지와 관련된 일반적인 일을 하는 사무보조, 장서인, 날인, 색띠 부착, 도서 정리 등 도서관 사서가 하는 일을 옆에서 돕는 도서관 사서 보조, 동별, 집배원별, 코스별로 우편물을 분류하는 우편물 분류, 보육교사를 도와 영유아의 보육과 건강관리 등의 업무를 수행하는 영유아 돌봄, 공공기관, 민간기관이나 기업 등에서 더 이상 필요 없는 문서들을 없애는 문서 파기, 홀몸 어르신을 대상으로 안부 및 복지 관련 정보 등을 제공하는 홀몸 어르신 안부 확인, 활동 보조, 재활치료 사업 등 사회서비스 사업을 모니터링하는 사회서비스 사업 모니터링, 신체상, 정신상의 장애로 일상생활에서 어려움을 겪는 어르신들의 활동을 도와드리는 실버케어, 장애인이 일상생활에서 겪는 어려움을 덜어주는 D&D 케어, 호텔, 유스 호스텔 등 숙박기업 내 객실들을 정리하는 호텔 객실 관리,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위반 차량을 단속하거나 알리는 일을 하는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계도 및 홍보, 기부 물품 정리, 포장, 분류, 진열, 정리 업무 및 재활용 물품 세탁, 수선, 재포장 업무를 하는 기부 물품 관리, 오염된 병원 세탁물을 깨끗하게 세탁하는 세탁 업무, 식재료 준비와 조리, 배식, 기구 세척, 주방 및 홀 청소, 뒤처리 등 단체 급식 지원 업무를 하는 급식 지원, 은행에서 고객을 맡거나 안내 서비스 등을 하는 은행 서비스 안내, 음성 언어로 어린이들에게 동화를 읽어주는 어린이 동화 구현, 지역 및 관공서의 정원관리 및 환경 정비, 청소 등을 하는 환경 정리, 버스 내외부 청소 및 소독과 관련한 일을 하는 버스 청결 관리, 캠핑장 정리 및 청소, 프로그램 진행 보조 등의 일을 하는 캠핑장 관리, 재래시장 고객 안내 및 정리정돈 등의 일을 하는 재래시장 관리, 간단한 농사일을 수행하거나 임업 및 어업과 관련한 일을 하는 농림어업 관련 업무, 승하차 보조 및 버스 내부 정리 업무 등의 일을 하는 교통약자 승하차 지원, 건강검진실 내 검진 고객을 검사실로 안내 등 보조 일을 하는 건강검진센터 지원, 도서 라벨 부착 및 도서 정리 업무를 하는 대형 서점 도서 정리, 장난감 종류에 따라 세척, 소독, 살균 정리 등의 업무를 하는 장난감 세척, 수영장 고객 안내 및 응대, 락커키 분배 및 수거, 수건 불출 및 정리하는 스포츠 이용시설 안내, 마트 이용 고객 응대, 매장 내 상품 진열, 물류창고 정리 등의 업무를 하는 대형마트 매장 및 상품 관리, 동물병원, 펫샵, 유기동물 보호센터 등에서 사료나 물을 주고 산책, 목욕시키기 일을 하는 반려동물 돌보미, 지역 주민들에게 안전하고 쾌적한 공공자전거를 제공할 수 있도록 공공자전거의 세척, 자전거 관련 시설 유지관리 등의 업무를 하는 공공자전거 세척, 인식개선 활동을 위한 강의, 지역 내 문화, 관광자원 해설 등 장애인식 개선 교육 보조 업무를 하는 인식개선 교육 보조 강사, 사찰 내 내외부 시설 및 환경 정리, 프로그램 보조, 이용객 대응 등 업무를 하는 템플스테이 프로그램 보조 업무, 국공립병원 및 요양원 등에서 사용하는 이동 보조기기를 정비하는 이동 보조기기 분해 세척 및 소독 조립, 다회용품 대여 및 수거 관리, 다회용품 세척 또는 소독 관리 등을 하는 다회용품 대여 및 세척 관리. 이렇게 다양한 일자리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일자리를 선택하셨나요? 이어서 복지 일자리 사업 기간과 근무 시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복지 일자리 사업은 2020년 1월부터 12월까지 12개월간 진행이 됩니다. 근무 시간은 1일 5시간 이내, 주 14시간 이내, 월 56시간 근무합니다. 복지 일자리 참여자가 한 달에 받는 급여는 48만 1,040원입니다. 이때 고용보험 가입에 따른 본인 부담금은 제외되어 실제 받는 금액과 다를 수 있습니다. 휴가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 복지 일자리에서 사용할 수 있는 휴가는 공가와 특별휴가입니다. 복지 일자리는 매일 출근하는 일이 아닌 단시간 근로하기 때문에 연가, 조퇴 및 외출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단, 일하는 날과 휴일이 같은 날에는 물론 쉬어야 합니다.
장애인 일자리 사업은 여러분이 원하는 다른 곳으로 취업할 수 있도록 준비 시간도 드립니다. 취업을 도와줄 상담을 받을 수 있고 직업교육도 받을 수 있습니다. 교육 확인서를 담당 직원에게 내면 정해진 시간 동안 일을 한 것으로 인정됩니다. 교육 인정 시간은 복지 일자리의 경우 1년에 21시간, 한 달에 10시간까지 인정됩니다. 인정되는 교육과정은 국가자격증 과정 및 국가공인 민간 자격증 과정으로 웹사이트 q-net.or.kr에서 자격정보 확인이 가능하며 담당 직원에게 물어보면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지금까지 복지형 일자리 사업에 대한 안내 영상 함께 보셨습니다. 복지형 일자리 사업에 이렇게 많은 직무 유형이 있다니 참 좋습니다. 다양한 만큼 여러분들이 일할 수 있는 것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이니까요. 근무 시간이나 휴일에 대해서도 잘 기억해 두셔야겠습니다. 또 더 나은 곳으로 취업도 생각하신다면 열심히 상담받고 교육에도 참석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다니 참 반가운 소식 같습니다. 혹시 잘 기억이 안 나는 부분이 있다면 두세 번 반복 시청해 보세요. 금세 복지형 일자리 사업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건강한 직장 생활 하시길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